행복 나누는 마음 편지. 누군가는 말합니다. 사람은 결국 빈손으로 간다. 맞는 말이지요. 재산도 명예도 손에 쥔 물건들도 우리가 살아온 모든 시간과 함께 이 세상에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덧붙이고 싶습니다. 손은 빈손일지라도 마음속 주머니에는 분명히 무언가가 남아있을 거라고. 그건 바로 우리가 살아오며 쌓아온 추억입니다. 살아간다는 건 매일매일 추억이라는 통장에 무언가를 저금하는 일과 같습니다. 하루 동안 웃었던 일, 누군가와 나눈 따뜻한 말 한마디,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 느낀 평화로움. 그 모든 순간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 마음 깊은 곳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여행에서 찍은 사진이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듯 마음속에 담긴 장면들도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사진은 빛바래도 남아있지만 마음속 추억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선명해질 수도 혹은 더 아프게 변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좋은 추억을 의식적으로 많이 저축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훗날 우리 삶을 돌아볼 때 꺼내 먹을 건 결국 그 기억들 뿐이니까요. 하지만 추억이 모두 달콤한 건 아닙니다. 누군가의 배신, 부끄러웠던 선택, 후회되는 말, 하지 말았어야 할 행동들. 그런 기억은 시간이 지나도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심지어 아주 오래전의 일인데도 문득 떠올라 우리 마음을 짓누르고 오늘의 하루를 망쳐버릴 때도 있습니다. 아픈 기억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를 좋은 기억이 채우게 할 수는 있습니다. 좋은 기억이 나쁜 기억보다 훨씬 많아진다면 나쁜 기억은 점점 힘을 잃고 우리의 표정을 지배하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는 인생이라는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길 위에서 사람을 만나고 헤어지고 어떤 날은 비를 맞으며 걸어가고 또 어떤 날은 눈부신 햇살 속에 웃습니다. 여행에서 가장 중요한 건 목적지보다 여행 속에서 만들어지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러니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장면을 많이 담으며 걸어가느냐에 따라 마지막 페이지가 달라집니다. 나이가 들어 일을 내려놓고 세상과 조금씩 거리를 두게 되면 우리는 결국 기억을 꺼내 먹으며 살게 됩니다. 젊었을 때 찍어둔 사진을 보며 웃고 오래전 친구와 나눴던 대화를 떠올리며 마음이 따뜻해지고 사랑했던 사람과의 순간을 회상하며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그런데 만약 그 기억 속에 미소보다 분노가 많고 웃음보다 눈물이 많다면 어떨까요? 그건 너무도 슬픈 여정의 끝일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막 살거나 대충 살거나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는 건 훗날의 나에게 큰 빚을 지우는 일입니다. 여행의 마지막 날, 가방 속에 기념품 하나 없이 돌아온다고 상상해 보세요. 손에 아무것도 없고 남는 건 피곤한 몸과 허무한 마음뿐이라면 그 여행이 과연 행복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인생도 같습니다. 마지막 날, 우리가 세상을 떠나는 날, 손에는 아무것도 쥐지 못하지만 얼굴에는 만 가지 웃음이 남아있다면 그 삶은 얼마나 빛났을까요? 그 웃음 하나가 바로 우리가 살아온 날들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다짐합니다. 오늘부터 더 많이 웃어야지. 더 많이 사랑해야지. 더 많이 고마워해야지. 사소한 일에도 기뻐하고 사람들에게 좋은 말을 전하고 누군가의 하루를 조금 더 환하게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지. 우리가 매일 모아두는 이 작은 기억들이 훗날 가장 귀한 재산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삶의 마지막 장면에서 나는 어떤 표정을 하고 있을까? 저는 그때 제 얼굴이 조용히 미소 짓고 있기를 바랍니다. 그 미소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얼굴이 담겨 있고, 수많은 날의 햇살이 스며 있고, 수많은 별빛 같은 밤들이 녹아 있기를 바랍니다. 손은 빈손이겠지만 제 마음속은 웃음으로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웃음을 남기기 위해 오늘 하루도 소중히 살아갈 것입니다. 결국 삶이란 빈손으로 떠나는 여행이지만 그 손에 웃음을 들려보내는 건 우리의 몫입니다. 오늘 당신의 하루에도 꺼내 먹을 좋은 추억 하나를 더 담아두세요. 감사합니다.